제목 해석하시더라. 마가복음 사 장 삼십삼 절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저희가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삼십사 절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이 해석을 해주십니다. 사람들이 해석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일의 시종을 알지 못하게 하셨고 사람들이 더할 수도 덜할 수도 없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전도서 삼 장 십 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에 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십일 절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십이 절 사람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십삼 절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또한 알았도다. 십사 절 무릇 하나님의 행하시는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더할 수도 없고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으로 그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그러기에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십구 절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그 말씀을 순종할 때 성령님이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십칠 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하지만 성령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치실 때에 예수님 것을 가지고 가르쳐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십사 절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니라. 십오 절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리라 하였노라. 그렇게 역사하시는 분을 다른 보혜사 곧 진리의 성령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약속하셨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오 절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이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물론 우리의 질고와 고통을 담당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로 예수님을 따라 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육신의 문제를 해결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서 약한 병이 다 나았다고 천국이 주어지고 혹시 귀신에게서 놓임을 얻었다고 영생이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귀머거리의 귀가 열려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앉은뱅이의 다리가 온전하고 소경의 눈이 밝아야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안을 열어주시며 마음의 기쁨으로 힘을 주시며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영생으로 인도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 이에 저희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마음을 열어서 성경을 깨닫게 하십니다. 물론 우리의 마음이 세상을 바라보던지 또는 육신의 염려, 근심으로 가득하면 성경이 깨달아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고 영생을 소망하며 살게 하시고 있는데 우리의 생각이 세상의 안이함을 바라보고 있다면 당연히 성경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을 깨끗이 한 후에 우리의 마음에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마음의 할례를 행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에 이르게 된 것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구 장 이십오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날이 이르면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이십육 절 곧 애굽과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과 및 광야에 거하여 그 머리털을 모지게 깎은 자들에게라. 대저 열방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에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에 할례를 행하여야 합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구 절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즉 이 땅의 소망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할례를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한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더디 믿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 가라사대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이 세상 신이 우리의 마음을 혼미케 함으로 우리가 영생이 무엇인지 알지를 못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 만일 우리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운 것이라. 사 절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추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오 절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육 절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는 영과 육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우리를 깨끗게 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게 하자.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영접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십이 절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이십삼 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십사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이십오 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연고요. 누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나의 말하는 것을 행치 아니하느냐? 사십칠 절 내게 나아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사십팔 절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탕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은 연고로 능히 요동케 못하였거니와. 사십구 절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주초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탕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염려를 버리고 하나님께 구하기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기를 위하여 우리의 형편을 감사함으로 아뢰어야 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오 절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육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칠 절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 절 주의 말씀을 열므로 우둔한 자에게 비추어 깨닫게 하나이다. 우리 인생들은 모두가 다 우둔합니다. 이 세상에 변사가 어디 있으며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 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뇨? 선비가 어디 있느뇨? 이 세대의 변사가 어디 있느뇨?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케 하신 것이 아니뇨? 하나님께서 말씀을 열어주실 때 우리가 비로소 알 수 있습니다. 그의 말씀 속에는 모든 보화가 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일 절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어떻게 힘쓰는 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이 절 이는 저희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원만한 이해의 모든 부요에 이르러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삼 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 사 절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공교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오 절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의 규모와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의 굳은 것을 기쁘게 봄이라. 육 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칠 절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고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팔 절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좇음이요 그리스도를 좇음이 아니니라. 구 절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십 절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시라. 십일 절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말씀을 열어주실 때에 고난을 통하여 말씀을 순종하게 하시고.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육십팔 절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육십구 절 교만한 자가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를 지키리이다. 칠십 절 저희 마음은 살쪄 지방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칠십일 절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칠십이 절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금은보다 승하니이다. 칠십삼 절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나로 깨닫게 하사 주의 계명을 배우게 하소서. 말씀을 순종할 때 비로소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그 속에서 주시는 기쁨과 빛 가운데로 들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계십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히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시편 구십칠 편 십일 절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부렸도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 뜻을 알게 되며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좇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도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십칠 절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는 것뿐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기쁨이 없다면 아무라도 계명을 순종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치 아니하고는 알 수 없는 일이며 혹시 안다 할지라도 그의 뜻을 좇아 행하지 아니하면 말씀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즉 예수를 열심히 믿다가 쉬거나 믿지 아니할 때 그 사람의 형편이 더욱 더 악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신의 처소인 사람의 나중 형편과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사십사 절 이에 가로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소제되고 수리되었거늘. 사십오 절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행치 아니함으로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흐려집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이 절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삼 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리니 어느 시에 네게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사 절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오 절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이제 우리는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며 예수님의 도우심을 기다려야 합니다. 혹시 성경을 억지로 해석하여 멸망받는 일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육 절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신명기 이십구 장 이 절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 목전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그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삼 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가 목도하였느니라. 사 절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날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과 광야에서 많은 기적을 보이시고 이끌어내셨으나 그때까지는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주시지 않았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가나안을 보고도 허망한 일들을 하였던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로 받은 은혜가 많으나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얼마나 귀한지 알아야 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높은 산에서 예수님과 엘리야와 모세를 보고 그곳에서 예수님을 모시고 살려 했으나 하나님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이 절 저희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삼 절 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로 더불어 말씀하는 것이 저희에게 보이거늘. 사 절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와 가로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주께서 만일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오 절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저희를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마가복음 구 장 이 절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저희 앞에서 변형되사. 삼 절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심히 희어졌더라. 사 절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저희에게 나타나 예수로 더불어 말씀하거늘. 오 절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육 절 이는 저희가 심히 무서워함으로 저가 무슨 말을 할는지 알지 못함이더라. 칠 절 마침 구름이 와서 저희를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그러므로 예수님의 하신 말씀이 떠올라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는 샛별을 기다림같이 범사에 주의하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 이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섰으나 내가 항상 너희로 생각하게 하려 하노라. 십삼 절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십사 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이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알미라. 십오 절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나의 떠난 후에라도 필요할 때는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십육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공교히 만든 이야기를 좇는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십칠 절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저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십팔 절 이 소리는 우리가 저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서 나옴을 들은 것이라. 십구 절 또 우리에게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데 비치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가하니라.
이십 절 먼저 알 것은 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이십일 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성경을 깨닫게 하여 승리하는 삶을 얻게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